눈더미를 올려서 위에 속눈썹을 올리죠. 그리고 나서 가운데 손가락이나 새끼 손가락으로 얘를 요렇게, 이쪽은 지금 요거가 있으니까 아이패드 이렇게 올려주시면 이쪽에 양쪽에 래쉬가 안 올라와요.
네.
그러면 내가 하기가 어려워. 그래서 어떻게 약간 두 손으로 요렇게, 그리고 나서 아래를 메롱 하듯이 요렇게 내려주시면 아래 속눈썹들이 누워요.
한쪽에 하고,
그러면은 그거를 이렇게 커버 해주는데, 눈썹이 짧거나 눈 모양이랑 아이 패치 모양이 안 맞으면 뾰로롱하고 아래 속눈썹이 나온단 말이죠. 뭐 예를 들어서 요렇게 지금 나왔다. 그러면 얘를 또 아이 패치를 빼서 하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꼭 테이프질을 해주세요. 이 테이프를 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다 커버되지 못한 아래 속눈썹을 다시 또 한번 커버해주는 역할도 있고, 그리고 속눈썹이 엎드린 사람들은 아이 패치에 붙어버려요. 우리가 글루를 사용을 하니까 얘가 이렇게 붙어버려. 그러면 아이 패치랑 글루랑 붙으면 얘가 뜯어내기가 어려운데, 하나 더 떼져 있으면 그게 약간 분리만 해주면 돼요.
그쵸, 그쵸.
이렇게. 그래서 한 번 더 덧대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선생님, 이거를 위에 살을 당겨서 하시는, 테이프를 붙여서 당겨서 하는 분도 있던데.
눈에 따라.
눈에 따라.
무조건은 아니고 약간 눈이 돌출형이시거나 눈을 감아도 좀 뜨시는 분들은 테이프질을 해놓잖아요. 그럼 눈이 이 상태로 연장을 해.
예, 예.
눈이 얼마나 맵겠어.
그런가요?
눈을 뜬 상태로 하니까. 그럼 글루의 맵기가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테이프질을 하실 때도 눈을 뜨지 않는 한도 내에서지, 얘를 이렇게 하고 연장하시는 분도 있다니까. 큰일 납니다. 눈이 불편해요.
눈물이 계속 나니까.
눈이 예민하신 분들은 눈물이 계속 나고 집에 가서도 그 빨간 충혈된 거가 없어지지를 않아. 요렇게 하면 이제 아이 패치는 끝났고요. 초록색 뚜껑, 이게 전처리제예요.
돌리고.
이거를 안 하면 속눈썹이 톡톡톡 떨어져요. 왜? 오일이 코팅이 돼 있는 상태에서 글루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살짝 양쪽으로 이렇게 비벼주시듯이 조금.
클렌징을 하는 거네요.
눈이 깨끗하신 분도 있지만 메이크업 찌꺼기라든지 눈곱 같은 게 묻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클렌징을 해주시는 거죠.
그게 오일 성분은 아니겠죠.
얘는 약간 알코올하고 비누 성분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손님 털 자체가 오일리한 것도 조금 매트하게 클린해 줍니다.
이 액체가요?
그래서 네, 우리 화장하기 전에 세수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야지 화장이 잘 먹겠죠. 뜨지 않고.
그죠.
그래서 요것도 액체이기 때문에 한번 휘리릭 말려주시는 게 좋아요. 짧게.
이런 식으로. 왼손에는 일자, 오른손에는 곡자.
네.
그래서 먼저 뒤적뒤적 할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붙여야 되겠다. 그러면 이분은 지금 9를 한번 붙여볼게요. 그래서 글루를 묻히고 어떻게
음. 밑에서 붙이는 거 위에서 붙이는 거 뭔 차이예요?
상관은 없어요. 손님이 래쉬가 위로 있으면은 아래로 붙여주고 아래로 쳐졌으면 위로 붙여주는데
음, 네네.
그거는 이제 뭐 옆으로 붙일 수도 있고요. 본인 그거에 따라 달라요. 제 12, 12. 자, 그리고 여기 붙였잖아요. 그러고 나서 아, 요 옆에 좋은 거 있다 하고 붙이고 이제 얘를 막 이렇게 해.
음, 그럼 떨어지죠.
떨어지거나 방향이 틀어지죠.
음, 반대.
그래서 어떻게 조금 멀리 가서. 그리고 찾을 때는 요 손 놀고 이렇게 찾지 마세요.
네.
같이 찾아주세요.
오케이.
같이.
가운데부터 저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래도 괜찮죠?
괜찮습니다. 네네. 그 순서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방향 잡아주시고.
너무 안쪽으로 끼워 넣으면은 나중에 아프죠?
그렇죠. 이게 살에 안 닿게.
약간.
그러니까 이제 초보분들은 안쪽으로 넣겠다라는 개념보다는 손님이 안 불편할 정도로 내가 넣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꼭 하나. 막 잔털도 있고 옆에서 막 따라오는 애들도 있고.
맞아요.
근데 그것도 무조건 하나씩.
균형을 잘 맞춰야 되겠네.
네. 그래서 꼭 이렇게. 그리고 옆에 방해하는 애가 있으면은 조금 쉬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음, 음,
조금. 얘를 낳으면 얘가 이렇게 휘어져도 붙지를 않아요.
음.
자기네들끼리. 그리고 또 찾고. 가장 어려운 거는 찾는 과정이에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찾아지기만 하면 붙이는 거는 뭐 어렵지 않지.
살짝 살짝 옮겨 놓으라고 했으니까요.
그렇죠. 이렇게.
이게 9mm짜리, 10mm짜리네요.
10이에요. 네네.
10.
왜냐면 이분 자체가 9보다 길어.
음, 음,
그러면은 손님 내시보다 짧은 내시를 붙여줄 수는 없으니까.
그쵸.
예.
<laughs>
그래서
진짜 잘 붙네.
그리고 앞쪽이 조금 힘들기는 해요. 왜? 털들이 좀 똑바로 안 서 있고 애들이 휘어져 있거나 솜털이 막 많이 있거나 또 빈약하거나 별로 붙일 데가 없다거나 뭐 약간.
음,
이분 같은 경우도 지금 이 래쉬가 앞으로 쏠렸어. 여기는 8. 맨 앞이니까.
음,
이렇게 붙여놓고 여기는 잔털들이 많으니까 조금 기다려 주셨다가 손을 떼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여기도 하나 있죠. 여기도 하나같이 보이지만 뒤에 솜털이 하나 붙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사실은 눈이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눈이 잘 안 보인다 그러면 얼른 안경을 쓰셔야 돼요. 무게중심을 여기다가 대세요.
음,
여기다가 신경을 이렇게 쓰다 보면 여기는 가벼우면서 점점 여기를 이렇게 누르게 돼요. 우리 학생들이. 자, 그러면 누르면 어떻게 되냐면 아래 속눈썹이 뾰로롱 하고 나와요.
그죠, 그죠, 그죠.
그러면 이제 나중에 눈 뜨면 다 붙지. 아, 이상하다. 처음에 시작할 때 커버 잘했는데 했는데 누르면 나와요.
다 그죠.
아래 속눈썹이. 그래서 중간중간 아래 속눈썹이 나왔는지도 좀 체크해 주시는 여유가 필요하세요.